다시 시작됐다. 설계도를 많이 얻도록 하자. 지난번에 설계도가 없으니까 뭐 설계도가 그 중간중간에 그걸 설계도로 주어야 뭘 짓든지 말든지 하지. 자, 가자. 잠깐 설계도를 일단 이것도 별로 없고, 툴도 flashlight 필요 없고, flashlight 있으면 아 배터리를 몇 개 만들어야 되나? 그럼 실리콘, 잠깐만, 배터리 만들려면 재료가 뭐 있어야 되는지 보자. Copper, 어? 3개. 잠깐만, 어드밴스에 이게 이름이 다 어려워. 이거네. <laughs> 골드가 2개, 컴퓨터 칩 1개 있어야 되고, 배터리 만들려면 뭐야, 무슨 룸이 3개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지? 이거 뭔지 아는 사람? 버섯 3개? 이런 버섯이 있단 말이야? 좋아, 버섯을 구하러 가자. 이건 디스크 버섯이고, 이 버섯 말고 다른 버섯이 있나봐. 아, 일반 버섯. 그래, 일반 버섯. 내가 그 배고플 때 먹었던 그 버섯. 먹는 버섯. 그걸로 배터리를 많이 만들고 파워 셀을 만드는 거야. 먹을 줄만 알았지 이게 재료가 된다는 걸 모르고 있었구만. 구리 많으니까 배터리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 그래서 잠수정 심해를 200m까지 갈 수 있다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 200m까지 내려가려면 잠수정이 필요해. 근데 일반 조그마한 잠수정 말고 커다란 30m짜리 잠수정. 사이클롭스인가? 하여튼 그 잠수정. 구리를 빼오자. 너무 버섯을 너무 많이 갖고 왔어. 글라스하고 쿼츠를 넣어놓고 구리를 빼서 일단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고. 배터리 만들어지네? 좋았어. 배터리가 만들어지는구나. 그렇다면 나 구리 이거밖에 없어? 나 구리 다 어디다 썼니? 어? 아, 구리를 얻었던 게 저장이 안 됐었군. 이런 <laughs> 젠장 엄마. 자, 배터리 2개를 저장해놓자. 와, 구리 찾으러 가야 된다. 그래서 파워 셀을 만들어야 돼. 잠깐, 배가 고프니까 그럼 이거 다 먹어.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다 먹는다. 그리고 먹을 것도 좀 찾아놔야겠네.
아, beacon을 가지고 올까? 그래, 배터리 있으니까 beacon 가지고 오자. 아, beacon이란다 참. 그거 있을 텐데. 잠수정에 뭐 하나 있을 텐데. 잠수정에 안 갖고 온 게 있을지 몰라. 근데 잠수정 위치. 구조선에 놔두고 왔나봐. 위로 가면 더 빨리 가나? 아니면 칼을 없애면 조금 더 빨리 가나? 체감상 위로 가는 게 더 빨리 가는 것 같다. 잠수를 해서 가는 것보다. 연구할 거 없고. 여기다 놔두고 왔는지 보자. 굴이 다 여기 있네. 아, 이런 배터리 엄청 만들 수 있지요. 이거 그거 없어졌네. 소형 잠수정. 일단은 이거 다 들고 가자. 아니, 이걸 왜 안 들고 갔을까? 아, 버섯을 또 다 먹어버렸네. 에이씨, 아이씨. 인벤도 없는데. 몇 개라도 들고 가. 진짜 한 개 들고 인벤이 끝나다니. 너네가 집 어디다 지었는지 기억하니? 난 모르겠는데. 내가 여기 한두 번 온 게 아닌데 내 집 어디 있지? 너네는 내가 집 어디다 지었는지 기억하니? 내 집 어디 있지? 내가 집 어디다 지었지? 어? 내가 집 어디다 지었을까? 내가 힘들게 지었던 집이 구명정 기준 한시 방향이란 말인가? 야, 우리 집 어디 갔냐? 우리 집 어디 갔어? 내가 지금 방금 나왔던 집 어디 갔냐고. <laughs> 어, 내 집. 집 어디 갔지? 나 집 어디다 지었지? 뒤에 있다고? 아, 알았어. 그럴 것 같더라고. 잠깐. 아, 인벤 부족하지? 미역 먹을래도. 아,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물인데. 야, 기억력 좀 떨어지면 어떠니? 구명정 근처 어디다가 지어놨는데 요 근처 어딘가에 있다.
집에 표식을 하나 만들어 놔야겠어. 비콘을 설치를 해야겠어. 너무 가까이 설치하지 말고. 저기 있다. 아, 이쪽이구나. 기억해놔야지. 산소 상관없어. 이쪽 들어가면 산소 있는데 뭐. 자, 만들어보자. 배터리 만들려면 이게 좀 있어야 되니까 인벤을 좀 비워. 요거 요만큼만 하고 버섯을 조금 따줘가지고 배터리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 지금부터 이제 그 심해로 들어갈 그게 많아지니까 배터리를 많이 만들어야 돼. 배터리를 이용해서 또 파워 셀을 만들어야 되고, 그 파워 셀로 이거 요리해 먹는 거. 그 파워 셀로 이제 그 구명정이나, 아, 구명정이 아니지. 그 잠수함을 움직일 수 있거든. 심해에 뭐가 있는지 나도 모른다. 그래서 찾아보려고. 심해에 엄청 거대한 막 무슨 괴물 같은 고기들도 많다는데? 배터리. 재료가 많을 때 배터리를 여러 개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없네. 자, 배터리 몇 개지 이제? 배터리가 와, 꽤 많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많은 게 아니네. 버섯을 많이 따와야 된다. 둘, 넷. 배터리 두 개씩 들어가나? 파워 셀이, 잠깐, 파워 셀 만드는 beacon, copper 이거 티타늄 하나, beacon 하나 만들어야 되고, Seaglide가 타면 파워 셀 하나.
Caution, mild dehydration detected.
그 다음에 이게 뭐지?
Fluid intake recommended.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있냐? 도니모야 29,046번째 고맙다. 홍시야 고맙다. 29,047번째구나. 어드밴스. 아, 파워 셀이 배터리 2개, 실리콘 1개구나. 그러면 파워 셀 하나 만들 때마다 배터리 2개씩 들면, 이거 좀 큰데 배터리 많이 만들어야겠네. 버섯. 인벤이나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다. 인벤을 많이 늘려주는 무슨 잠수복을 새로 만들어야 돼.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버섯이, 그 많은 버섯이 다 어디 갔지? 1000m까지는 모르겠고, 이게 업데이트를 하면 더, 지금 현재 270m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200m 이상 내려가 버리면 그 잠수정이 뭐 어떻게 된다는 것 같더라고. 균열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심해로 내려갈수록 이제 빛이 닿는 거리가 짧아지니까 아마 후레쉬 들고 와야겠지. 배터리. 세이브 알았어. 배터리 존나 많이 만들 거야 나. 거대한 잠수정을 만들어야 돼. 야, 버섯이 정말 많이 필요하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봐라. 막 차고 넘친다 막. 버섯 가지러 가자. 힌트야 고맙다. 자연 왕구가 고맙다. 작은 잠수정이 심해 1000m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그래. 탐험 의욕을 불러일으키는구나. 심해 1000m라. 어우. 물이 좀 부족하긴 한데 아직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니야. 배터리 일단 금방 만들고. Inventory full. 200m 이상 내려가면 튕긴다고? 그래도 200m라도 엄청난 건데? 그러면 잠수부는 거기서 못 나가겠지? 200m면 뭐 죽겠지? 좋아, 파워는 괜찮고. 또 배터리를 만든다. 지금 설계도가 너무 없습니다. 설계도가 너무 없어서 설계도를 만들어야 되고 설계도를 찾으러 가야 돼. 자, 이 정도면 몇 개야? 미역을 좀 먹고. 야, 배터리 봐라. 와, 배터리 봐. 자, 미역 지역으로 이동. 또 미역 특구가 있습니다.
Emergency, severe dehydration detected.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여기서 좀 가면 여기가 미역 특구거든. 미역이 그냥 좋아. 이것도 물이 너무 부족해서 먹어볼까? 아, 물고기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자란단 말이야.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돼.
Vital signs stabilizing.
그렇게 많이 캤는데 이 티타늄? 어우, 실버. 야, 은이 나왔다. 이거 은은 되게 조금 깊은 곳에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물을 채우면 너무 노가다고 아까처럼 그 하얀색 그 물 그거 물고기를 찾아야 돼. 먹을 게 지천이지? 패치를 통해서 이 물 채우는 걸 더 채웠으면 좋겠다. 뭘 하나 떨어뜨렸네. 티타늄? 티타늄. 이 파밍의 즐거움. 야, copper. 일단 이걸 좀 채우고 오자. 미역 투구가 있어서 다행이야.
Warning, 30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알았어, 알았어. 미역 있는 곳에 상어도 미역 먹나봐. 와, 지금 너무 안 찬다. 물고기 찾으러 가야겠다. 저거 방사능이겠지? 상어 알도 먹어보라고? 그럴까? 이게 다 상어 알인 것 같은데. 어? 이거 가질 수 있나? 아, 이거는 안 되나봐. 이건 안 되나봐. 자, 물고기를 찾아보자. 그리고 재료도 좀 얻어가고. 그래, 그냥 조명 효과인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네. 티타늄. 아, 쟤네 중에 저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저거. 점점 밤이 된다. 밤이 되면 위험해. 저 한 마리만 잡아봤으면 좋겠다. 여기서부터 이제 심해가 시작되거든. 저기서부터 이제 깊어가지고 이게 쉽지 않아.
잠수정이 있어야 돼. 소형 잠수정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설계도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깊은 곳에 가서 설계도를 얻어야 되는 것 같아. 뭘 만들고 싶어도 탐험을 하면서 설계도를 중간중간 얻어서 그걸 분석해서 그걸 이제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약간 시간이 좀 필요하다. 파워셀은 나중에 잠수정에 써먹을 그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모으는 거고, 미리 모아두면 좋잖아? beacon이 먼저라고 생각된다고? 좋아, beacon을 먼저 짓도록 하자. 여러분의 열화 같은 성원에 힘입어 출발. 그리고 실리콘이 있어야 된다. 실리콘을 만드는 건 쿼츠. 돌아가는 길에 쿼츠를 좀 해야 돼. 버섯도 약간 쿼츠가 오늘은 안 보인다. 쿼츠가 저 주변엔 쿼츠가 없나? 배터리 일단 먼저 만들어. 배터리. 뭐야? 구리가 없나? 구리 한 3개. 그리고 배터리. 뭐야, 왜 이렇게 버섯이 몇 개가 필요한 거야? 아, 버섯이 한 3개씩 필요한가 보네. 자, 많이 만들었다. 티타늄에 실리콘 하나 있네. 금 하나 있고, 그리고 구리선, 금 2개, 실리콘 하나, 티타늄 하나, 은 3개, 마그네슘. Beacon 재료가 뭐지? Beacon, 아, 구리선이 필요하다. 자, 구리선 beacon 하나 만들겠습니다. 좋아, beacon 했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먹어. 실리콘 하나 있으니까 실리콘 하나하고 배터리 하나를 이용해서 두 개 있어야 되지. 이걸로 power cell.
Power cell. 좋아. 이제 power cell을 여기다 넣어놓는다. 됐어. 이러면 충분하지. 이거 필요 없고 산소통 4개. 칼, tool. 위치 표식이라고 보면 돼. 지금부터 설계도를 이제 얻으러 가야 됩니다. 이 건설기계를 이용해서 설계도를 만들어야 돼. 설계도 안 만들면 잠수정을 만들 수가 없어. 이거 두 개가 뭐가, 아, builder. 잠수정을 만드는 방법이 뭐지? 잠깐만. 이거거든? 컴퓨터 컴퓨터 뭐는 있고, 티타늄, power cell 하나에 티타늄을 이용해서 뭘 만드는 것 같은데? 저거 하나 만들 수 있겠다. 이거네. 티타늄이 10개가 필요하다. 10개가 필요하면 이거 한 개 만들 수 있고, 좋아! 티타늄을 찾으러 가자! 티타늄은 뭐 지천에 있으니까 쿼츠도 필요해. 실리콘. 중간에 보이면 쿼츠 한 개씩. 저기도 한 개. 이제 티타늄. 티타늄은 동굴에 또 꽤 있더라고. 이거 뭐지? 티타늄. 와, 이게 막 바닥에 떨어져 있네. 바닥을 막 파서 티타늄을 찾을 수도 있지. 아니면 설계도를 어디서 찾을 수 있어. 티타늄. 이런데 벽에 티타늄이 붙어있단 말이야. 의외로 티타늄이 많이 필요하구나. 건설에서는 티타늄이 절대적으로 필요해. 고급 재료는 저거 고급 재료는 심해에 많고, 또 찾으려면 없다. 또 티타늄 봐라. 찾으려면 또 없다. 여기서 산소 채우고 가자. 나 티타늄 몇 개 있니? 티타늄 한 개, 두 개, 두 개? 8개 구해야 돼? 쿼츠 구리 2개. 개고생하겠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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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잠수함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 얘네 되게 급하네. 야, 이걸 구해 재료가 있어야지 잠수함 만드는 거고, 또 설계도를 얻어야 됩니다. 설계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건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저기 있네. 말하는 순간 이런 걸 얻어서 분석을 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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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 새끼 니꺼 그래, 니꺼 니꺼 니꺼. 난 딴 거 찾으러 갈게. 와, 하지마. 저거 티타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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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타늄. 하지마. 저거 물이다. 물 잡아라. 저 빨리 빨리 잡아. 잡아. 하나 잡았고, 여기 두 마리 더 있던데. 이걸로 물 채워야지. 이걸로 소독할 수 있나? 하나 하고. 아, 나머지를 못 잡았네. 쿼츠. 티타늄이 문제다. 그러게. 차라리 이럴 것 같으면 바닷물 담수화를 통해서 만들면 될 텐데. 티타늄, 티타늄 못 먹은 거, 아, 티타늄 먹었구나. 티타늄, 구리, 쿼츠. 확실히 무기를 들고 있으니까 좋아. 이러면 얼추 이거 내 거야 이 새끼야, 이거 내 거야. 자식이. 그러니까 고철덩어리 구했잖아. 근데 고철덩어리를 이제 안 구했던 게 인벤을 많이 차지합니다 이게. 두 개, 고철 두 개, 나머지는 티타늄. 인벤을 많이 차지해서 안 했던 거지. Beacon 준비. Beacon. 아, 이거 말고. 우리 집 어디지? 여기다 집을 설치했어야 되나? 이러면 지상이 되는데 그럼 균열이 거의 없을 거 아니야.